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투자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이 투자 이야기를 가끔씩 의뢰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이야기를 뭐 안 하려고 해도 이게 한 번씩 얘기를 하게 되는데, 오늘 사연은 조금 재밌는 사연입니다. 그 여러분 혹시 그 롱충 쇼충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예, 무조건 사는데 베팅하는 게 롱충이고, 반대로 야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숏 때리는 건 쇼충이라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본인 스스로가 자기는 무지성 롱충이다. 그래서 무조건 이거 사서 길게 들고 간다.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봤을 때는 채권을 왜 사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엠디디 최대 낙폭을 견딜 수 있으면 남자는 주식 백 퍼센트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자기는 그냥 바쁘고 귀찮고 연금저축도 에스앤피에 백 퍼센트 몰빵이래. 계좌도 일 년에 한 번 보고 잘 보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견을 부탁드린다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어, 진짜로 뭐 채권이 무용하다라기보다는 자기처럼 좀 뭔가 이제 낙폭도 견딜 수 있고 무지성 롱충으로 갈 수 있으면 남자는 주식 백 퍼센트로 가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약간 뭐 이런 느낌에 가깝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얘기를 하자면, 우선은 그래, 저게 어떻게 보면 또 제법 현명한 하나의 투자일 수도 있어. 그냥 인덱스에 짱 박아놓고 미국 인덱스 짱 박아놓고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세월아 네월아 굴리는 저것도 현명한 투자자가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마다 이게 오늘 내가 얘기하는 게 설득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버틸 수 있는 내성이라는 게 굉장히 다르거든요. 제가 본 결과가 굉장히 그래요. 그래서 이때까지 내가 어반님 유튜브의 투자 섹터의 이야기를 계속 본 사람 알겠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계좌를 깠을 때 그 계좌 내 숫자가 되게 안정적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잖아. 리스크 컨트롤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했는데, 근데 일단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잘 간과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물론 굉장히 장기 수익률이지 오랜 기간 수익률을 봤을 때는 주식의 수익률이 보통 높아. 뭐 전통적인 투자 자산하면 주식이고, 전통적인 안전자산이면 채권이고, 그리고 뭐 부동산이 있겠고, 그치? 그렇게 있는데, 근데 이게 한 십 년씩 이렇게 잘라서 보잖아요. 그러면 지 멋대로입니다. 지 주대로입니다. 그게. 주식보다 채권이 더 나을 때도 있고, 또 채권보다 부동산이 나을 때도 있고, 지 멋대로 맨날 들쑥날쑥 거린다는 거야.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뭐 십 년 동안 미국장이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사실 그 이전에는 어떤 게 있었어? 그 이전엔 대한민국 보더라도 진짜 미래에셋 차이나 솔로몬 하나 가입하려고 객장에서 네 시간씩 기다리고 그랬단 말이야. 흐름이 계속 변해. 지금은 망해버렸지만 옛날에 이제 브릭스라는 게 굉장히 유명했고, 한때는 브라질 채권 투자 안 하면 병신 소리 듣는 그런 적도 있었어. 지금은 하면 <laughs> 약간 뭐 이게 얘기를 듣겠지만 그만큼 이제 투자라는 것들이 정말로 롱텀으로 보기가 쉽지도 않고, 그리고 충분히 롱텀으로 봤을 때도 결과가 굉장히 다르게 오게 되는 거야. 뭐 이제 주식 구간보다 채권 구간이 더 좋게 나온 경우도 분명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일단은 내가 기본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일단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티엘티라고 해서 이게 미국 채권 이티에프 중에서 가장 설정이 높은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딱 오 년째 차트야. 오 년째 차트를 보면 이거는 계속 떨어지고 있지. 이천이십 년부터. 왜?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왔잖아. 지금 미국, 미국 이 년, 이 년물이 거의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잖아. 그 국채 이 년물이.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는 거지. 계속 가격이 떨어져 왔단 말이야. 반대로 뭐 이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큐큐큐라고 볼 수 있는데, 큐큐큐는 반대로 그 오 년 동안 계속 올라왔어. 딱딱 보면 알 거예요. 동기간 대비 완벽히 희비의 쌍곡선을 그려왔잖아. 그러면 이런 걸 볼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역시 주식이 짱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근데 이거를 포트폴리오로 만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투자 자산을 제가 포트폴리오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상관계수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 뭐 계속 들은 사람은 기억이 날 거예요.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보다는 약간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조금씩 우상향을 그리는 자산들이 배합을 시키는 게 좋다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게 미국 국채와 한국 주식이 딱 그 중에 하나거든. 반대로 한국 채권이랑 미국 주식도 똑같이 상관계수가 높아. 그래서 이걸 곡선을 보면 알겠지만 실제로 이 두 개를 섞었을 때 수익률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분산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한국 주식과 미국 국채와 이걸 봤을 때 그 이격이 벌어지는 구간들이 나오게 되잖아. 예를 들어 주식 같은 경우는 갑자기 떨어지지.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 터졌을 때. 근데 이 구간에 미국 국채는 또 올랐다는 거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두 개를 동시에 반영을 했을 때 당연히 수익률은 안정적으로 나오겠지. 크게 떨어지는 것도 없이. 근데 문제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산 가격이 떨어진다는 건 우리가 어느 정도 그게 저평가 구간인지 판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특히 주식 같은 경우에는. 주식 같은 경우는 뭐 전통적으로 멀티플이라는 개념이 있잖아. 그게 뭐 이제 피비알이 될 수도 있고 흔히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잖아. 그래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피비알이 한 거의 한 영 점 팔 정도 깨지게 되면 그때 연기금이 다 쓸어먹고 이런 장면들이 나오곤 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하거든. 그러면 그때 이 아까 말한 것처럼 주식이란 것들은 떨어지면 금방, 금방 떨어져, 주식은. 막 진짜 한 달에 막 삼십 퍼센트씩 날아간 거 우리가 실제로 겪어봤잖아. 그때 그러면 뭐냐면 주식을 더 사야 되는데 뭘로 사냐는 거야. 주식을 백 퍼센트를 들고 있으면. 내가 씨발 주식을 한 십억을 들고 가고 있단 말이야. 주식을 십억 들고 가는데 야 주식이 씨 오억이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야 빚내야 돼. 그러면. <laughs> 어? 빚내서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마-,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이 이제 오억 오억씩 들고 간다 치자. 내가 뭐 미국 주식을 들고 가고 있었으면 국내 채권을 오억씩 들고 가고 있다. 그러면 미국 주식이 떨어지면 또 보통 국내 주식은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 음? 물론 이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 달라. 진짜 붕괴되잖아. 그러면 주식 채권 보통 다, 다 박살나. 그러면 그때 뭐가 올라가? 뭐가 올라가긴 금이 올라가지 그때는. 그치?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가 있긴 있는데, 근데 보통은 어느 정도 상관계수에 맞춰갖고 움직이게 되고, 그리고 최대 낙폭은 항상 주식이 압도적으로 크게 돼 있거든. 그러면 그때 뭘로 팔고 뭘 더 산다? 채권을 팔고 주식을 더 사면 된단 말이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더 먹을 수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이거 많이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떨어질, 떨어졌을 때 주워 담잖아. 진짜 금방 올라갑니다. 준내 금방 올라가거든. 그러면 이제 보면서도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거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무재성 롱충보다는 그래도 채권을 어느 정도 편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로 버핏 어르신이 나도 맨 처음에 그 얘기 했잖아. 이 인덱스 구십 퍼센트에 채권 십 퍼센트를 사라고 했는데, 근데 그게, 그게 좀 안정적으로 나온다고 하더라고. 실제로 굴려보면. 그래서 주식 십 퍼센트, 아, 그러니까 채권 십 퍼센트, 채권 이십 퍼센트, 채권 삼십 퍼센트 편입할 때만 할, 할 때마다 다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그게. 근데 그 나름대로 뭐 이렇게 들어갈 만한 십 퍼센트의 채권이라도 의미가 있으니까 뭐 들어가라고 한 거 아니겠나 싶다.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 이거 보면 알겠지만 이게 대한민국 주요 자산간 상관계수예요, 이게. 그래서 코스피는 보시는 대로 국공채하고 상관계수가 좋고, 그리고 미국 국채하고도 굉장히 좋고, 그지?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도 실제로 우리나라 부동산도 에스앤피 오백이랑 상관계수가 괜찮아. 그리고 뭐 미국 리츠 같은 경우부터 시작해갖고 다 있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좀 어느 정도 이제 반대 방향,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 말고 어느 정도 이제 상관계수가 좋은 걸로 딱 자산을 편입해서 들고 가다 보면 분명히 심하게 떨어졌을 때 이것을 rebalancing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긴다는 거지. 그리고 그런 것들이 단순히 수익률을 안정시켜 갖고 가는 그런 효과 이상으로 더 큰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기 때문에 여튼간에 뭐 저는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은 게 무지성 롱충이라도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짜가지고 들고 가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뭐 진짜 내가 투자 내, 투자 내성이 있다 그러면 그래도 채권 한 삼십 퍼센트는 들고 가. <laughs> 채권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는 들고 가. 삼십 퍼센트. 물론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다르지. 그래서 나도 옛날에는 나도 주식 진짜 많이 잡았을 때 있었단 말이야. 그때는 나도 이제 팔십, 구십 퍼센트 잡을 때가 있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애매해. 내가 봤을 때. <laughs> 존나 애매해. 애매할 땐 어떻게 한다? 둘 다 발을 담그고 있는 게 좋아. 그러다가 어, 이 씨발, 이 떨어졌다 그러면 그때 뭐다? rebalancing 해가지고 요렇게 야금야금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들고 가는 게 장기적으로 정신 건강에 굉장히 좋다는 거지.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에게 이게 설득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도 뭐 에이 씨발 나는 주식에 몰빵하고 그러면 뭐 그렇게 하셔야지, 그치? <laughs> 원하는 대로. 나도 고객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그럼 그렇게 하시라고 해. 노우죠. 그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보통은 이제 그렇게 하시는 사람들이 한번 이제 떨어지는 걸 보게 되잖아. 그러면 연금 같은 경우는 일억 금방 쌓인단 말이야. 그거 박살나는 거 보고 있잖아. 그러면 나중에 또 나한테 와서 어반님 어떻게 해야 될 거야. 나중에 또 물어봐 나한테 결국에는. <laughs> 그래가지고 여튼 뭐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부디 뭐 설득이 됐으면 좋겠지만 근데 설득이 안 돼도 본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투자에는 답이라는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만 저는 정석적인 입장에서 정론적인 입장에서 왜 포트폴리오를 분산하는지, 왜 주식 몰빵에 대해 가지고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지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충분히 설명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